핸드폰에서 유튜브를 클릭해 주세요. 맨 위에 돋보기 모양을 클릭해 주세요. 박달재라고 검색을 누르세요. 그러면 저희 영상이 이, 이게 뜨거든요. 그러면 클릭하셔가지고 들어오셨죠? 영상 밑에 보면 구독 버튼이 있습니다. 티비 박달재 옆에 구독 버튼이 있어요. 이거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구독 중이 뜨죠? 구독 중이 뜨면서 그 옆에 종 모양이 생겼어요. 종 모양을 클릭하세요. 그러면 이거는 뭐냐면 알람을 설정하는 거예요. 맨 위에 이렇게 종 모양 울리는 모양이 있죠? 이거를 클릭하세요. 그러면 구독 중에 알람이 이렇게 울리는 모양이 설정이 됐어요. 이걸 설정해 놓으시면 저희가 새로운 영상 올라갈 때마다 알람으로 알려드려요. 그러니까 구독, 어, 알람 꼭 설정해 주세요. 영상을 좋게 보셨다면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티비 박달재의 항아입니다. 아, 오늘은요, 그 여러분들 그 집에 다들 침대 생활 하시잖아요. 이 침대 방향의 머리 방향에 따라서요, 어, 운이 작용하는 게 어, 각각 틀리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 이 침대 방향에 따라서 어, 오는 운에 대해서 얘기 드릴게요. 어, 그 핸드폰으로다가 어플을 깔으면요, 나침반 어플이 있어요. 이 나침반 어플을 깔으시면 본인이 지금 머리 방향을 어느 쪽으로 두시는지 알 수 있으니까요. 예, 어플을 깔아갖고 일단 한번 확인을 하세요. 방향이 어느 방향에서 머리를 두고 주무시는지 한번 체크해 보세요. 아, 어, 먼저 어, 동쪽 방향으로 머리를 두시고 자면 어떤 운이 작용이 되냐면요. 동쪽 방향은 이 해가 떠오르는 방향이잖아요. 그래서 기운적으로 굉장히 강한 어, 기운이 어, 오는 쪽이 동쪽이에요. 그래서 이 방향 쪽으로 머리를 두고 어, 주무시게 되면 어, 재물운이 상승하고요. 재물운이 상승하는 기운을 받기 때문에요. 어, 사업 장사하시는 분들이나 어, 이런 분들은 동쪽으로 머리를 두고 주무시면 좋겠죠. 그리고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어, 이 공부운이 상승하기 때문에요. 어, 아이들은 동쪽으로다가 머리를 방향 쪽을 두고 잔다면 어, 그런 기운을 받게 됩니다.
이게 통상 동쪽으로다가 어, 머리 방향을 두고 주무시면 재물복이나 이런 것들이 상승하는 방향이기 때문에요. 어, 주로 동쪽 방향을 머리를 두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동쪽 방향으로 머리를 두고 주무신다면 재물운과 금전운이 상승하고 고, 공부를 하는 운이 상승하는 방향으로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서쪽 방향에 머리를 두고 자시면 어떤 운이 상승하냐면요. 서쪽 방향은 해가 지는 쪽이라서 기운이 기운다 이렇게 생각들 하시는데요. 그렇지는 않아요. 어느 방향을 머리를 두고 자시든지 상관은 없지만 머리를 두는 방향이 어떤 방향이냐를 알고 계시면 어떤 운이 작용하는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어느 방향에 머리를 두고 주무신다 하더라도 어, 상관이 없습니다. 어, 서쪽 방향으로 머리를 두신다면요. 이 서쪽 방향은 자손이 잘 되게 하고 어, 긴 운이 열리는 그런 방향이에요. 그래서 어, 이쪽 서쪽 방향으로는요. 어, 숙면을 좀 취하시고 싶다거나 이런 분들이 머리 방향을 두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어, 건강이 좀 안 좋거나 체력이 좀 딸리시는 분들 있죠. 어, 젊은 사람보다는 그 연세가 드시고 이런 노인분들이 이 서쪽 방향으로 머리를 두고 주무시면 좋습니다. 어, 체력을 많이 소모하지 않고 숙면을 취할 수 있는 방향이기 때문에요. 이 방향으로 머리를 두고 주무신다면 어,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아, 그리고 북쪽 방향 쪽으로 침대 머리를 주시면요. 어떤 기운이 오냐. 이 북쪽이라는 거는요. 조상님이 돌아가시면은 북망상천 가셨다 이런 말을 쓰잖아요. 이 북쪽이 그래서 어, 돌아가신 분들이 가시는 방향이다 이렇게 어, 얘기들 하는데요. 그래서 이쪽 방향으로 머리를 두시면 안 좋으냐. 그게 아니고요. 방의 구조상 북쪽으로 다 머리를 두셨다면 이 북쪽 방향에는 어떤 기운을 받으시냐. 바로 조상님의 운을 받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조상의 운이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세요. 그런 분들은 북쪽 방향에 머리를 두고 주무시면 이 조상님의 운을 어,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남은 방향이 있죠. 이 남쪽 방향이 있는데요. 이 남쪽 방향에 머리를 두시고 주무시면 어, 권세, 출세를 하실 수 있는 운을 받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어, 좀 예민하시거나 스트레스가 좀 많으신 분들은 어, 이 방향을 좀 피하시는 거가 바람직하긴 한데요. 만약에 어떤 거에 집중을 한다거나 내가 어, 창의력을 발휘한다거나 어떤 예술적인 기질을 발휘하고 싶으신 분들은 남쪽 방향으로 주무시게 되면 어, 그런 에너지나 운들을 상승시킬 수가 있어요. 말하자면 좀 자리는 좀 방향적으로 예민하고 좀 약간 까칠한 방향이라고 아시면 됩니다. 그래서 본인이 어떤 방향적으로 본인이 예민하거나 이런 것들, 창의력을 이렇게 발휘해야 된다거나 이런 거를 추구하신다면 이쪽 방향으로 머리를 두고 주무시면 좋습니다. 어, 아무래도 좀 예민하고 그러니까 잠을 좀 덜 자고 이러겠죠. 말하자면 어, 방향적으로 봤을 때요. 예를 들어서 어, 커피를 한 잔 마시는 그 약간의 각성 효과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떤 거에 집중을 하시거나 어, 어떤 잠을 좀 덜 자고 내가 어떤 일을 하, 해야 된다, 일찍 일어나야 된다 이러신다면 남쪽 방향으로 머리를 두고 주무시면 됩니다. 이 남쪽 방향은요, 어, 출세와 권세와 이런 거와 연관이 있어요. 아무래도 이런 어, 권세라든지 출세 같은 거를 어, 이루고자 하시는 분이면 남들보다는 좀 예민하고 신경을 바짝 쓰시겠죠? 예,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지금 제가 침대의 머리 방향에서 오는 운을 설명드렸는데요. 어느 방향으로 주무시든지 어, 무관합니다. 어떤 방향이 좋고 어떤 방향이 안 좋다 이런 건 없습니다. 어, 그래서 보완을 하시면 되겠죠. 그, 어, 액자를 걸어둔다거나 화분을 놓는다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기운적인 거를 다시 어, 복합적으로 어, 조화를 이뤄서 상승을 시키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요, 침대 방향 머리 쪽에 대해서 얘기를 드렸는데요. 만약에 내가 좀 보완하고 싶다라는 게 있으면 어, 그거는 제가 다음 영상에서 어떤 방향에는 어떤 액자를 걸으면 좋고 어떤 방향에는 어떤 액자를 걸으면 좋다 이런 거를 제가 다음 영상에서 어, 알려드리겠습니다. 잠이라는 것은요, 굉장히 일상생활에서 가장 중요하잖아요. 어, 잠을 잘 주무셔야지만 어, 그 다음 일이 잘 되고요. 내가 어, 건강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요. 어, 잠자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내가 머리 두고 자는 방향에서 어떤 기운을 받는지 어, 그건 상식적으로 좀 알아두시면 도움이 됩니다. 그 예전에는요, 침대 생활을 하지 않으셨잖아요. 요를 깔고 이렇게 주무셔서 침대 방, 말하자면 머리 방향을 맘대로 이렇게 움직이실 수 있, 으셨단 말이에요. 몸이 좀 안 좋으면 방향을 틀어서 서쪽으로 주무시고 이런 예가 있어요. 지금은 집이 구조가 어, 침대 방향을 맘대로 틀을 수가 없는 구조인 건 사실이에요. 기운을 알아두시면 좋겠죠. 문을 열자마자 침대가 정면으로 보이는 것은 안 좋아요. 그러니까 문에서 약간 비껴가든지 문에서 정면으로다가 아주 정확하게 보이는 위치는 안 좋으시니까요. 어, 그거는 좀 고려를 좀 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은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